함께 공부할 개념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 계산하기입니다. 자, 준비되셨다면 바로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와, 계산이 정말 많은데요. 덧셈도 있고 뺄셈도 있고 나눗셈도 있고요. 어디서부터 계산하지? 자, 고민을 해봤는데 방법은 바로바로 나눗셈을 먼저 계산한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 덧셈, 뺄셈, 곱셈이 있었을 때도 곱셈을 가장 먼저 했잖아요. 이번에는 나눗셈이 등장을 했거든요. 나눗셈을 먼저 하는 겁니다. 덧셈, 뺄셈보다 곱셈, 나눗셈이 우선순위인가 봐요. 맞습니다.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돼요. 나눗셈을 먼저 하고 그리고 식에서 괄호가 있다면 맞습니다. 괄호 안을 제일 먼저, 가장 먼저 계산을 해주는 겁니다. 자, 요 두 가지 규칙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선생님과 이제 두 가지 식을 직접 풀어볼 건데요. 잘 보세요. 덧셈, 뺄셈, 나눗셈 순서로 되어 있는데 앞에서부터 계산하나요? 그것은 덧셈, 뺄셈이 있거나 혹은 곱셈, 나눗셈이 있을 때 앞에서부터 하는 거고요. 이렇게 덧셈도 있고 뺄셈도 있고 곱셈이나 나눗셈이 이렇게 들어갔을 때는 여기를 먼저 하는 거예요. 나눗셈부터 계산을 해주는 거죠. 해서 이십팔 나누기 사를 먼저 합니다. 자, 나눗셈 해서 몫이 칠이 나왔네요. 다음 덧셈이랑 뺄셈이 있는데 누구부터 할까요? 앞에서부터 하는 겁니다. 이십 더하기 오를 계산해서 이십오, 왜? 앞에서부터 차례로 계산하는 규칙 때문에 여기 계산을 먼저 한 거예요. 다음 이 번 계산해서 일 번 계산 결과를 빼야겠죠. 자, 그럼 얼마? 이십오에서 칠을 빼서 십팔이 되겠습니다. 과정 한 번만 여기다 나타내 볼까요? 선-, 여러분들이 만약에 쭉, 어, 식을 풀이를 써서 계산하세요. 이런 답 문제가 있을 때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십 더하기 오 빼기, 자, 여기 계산 칠 나오잖아요. 칠입니다. 다음 덧셈 부분을 해서 이십오가 되고요. 칠을 빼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종 정답은 열여덟입니다. 라고 나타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괄호가 섞여 있을 때, 그러니까 괄호가 식 안에 있을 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괄호 안을 가장 먼저 계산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직접 한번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계산 순서 정하면서 풀어볼까요? 자, 오에서 칠 더하는 괄호 안 계산을 먼저 해야겠죠. 가장 먼저 할 거야. 다음 뺄셈이랑 나눗셈이 있습니다. 누구부터? 나눗셈부터. 그래서 일 번 결과를 삼으로 나눌 거예요.
마지막에 십육에서 여기 얼마가 나올지는 계산해 볼 건데 그걸 뺄 거야. 마지막에 계산. 자, 직접 한번 과정 써봅시다. 십육 그대로 써주고요. 오 더하기 칠, 자, 십이가 될 거고요. 나누기 삼. 자, 이거는 다음에 계산할 부분. 자, 여기 십이 나누기 삼을 하면 사가 되죠. 좋아요. 십육 빼기 사. 자, 마지막에 얼마 뺄셈을 해서 십이를 나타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더, 덧셈이랑 뺄셈이랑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 계산하기 개념이었습니다.